지금 어, 지나가는 학생들이 지금 그 갈매기, 기장 갈매기 지나간다고 지금 막 박수를 쳐주는 학생 두 명이 제대로 때렸습니다. 제대로 만나가지고 막 화이팅을 외쳐주니까 내가 막 기운이 <laughs> 지금 막 기운이 살아납니다. 지금 제가 캐릭터가 분명히 있고 저 한 두 명입니다. 한 명이 아니고 한 번 두, 두 명 제대로 때려라. 제대로 때려. 아니 박수를 왜 지금 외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초상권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는 초상권 때문에, 아 캐릭터가 분명히 있는데 자기 내면을 감추고 고개를 숙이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내가 끝까지 달려가서 화이팅을 내가 가방을 지금 놓고 왔는데도, 아 가방을 놓고 왔는데도 나는 기운을 내 채널을 살리기 위해서 저 학생 지금 학생들이 지금 막 몰려오고 구름대처럼 몰려오고 있습니다. 예, 구름대처럼 몰려와서 막 박수 쳐주니까 내가 그냥 막 기운이 납니다. 내 자신을 던져서 최선을 다하지 못하는 모습은 부끄러운 일이기 때문에 막 달려가서 <laughs> 아 지금 지금 학생 <laughs> 지금 학생들이 학생들이 지금 막 소리치면서 도망가면서 지금 어, 화이팅을 외쳐주니까 내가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지금 내가 지나가다가 이렇게 만나게 되니까 학생들 지나가다가 모르는 학생들이 어, 기장 갈매기 지나간다고 화이팅을 외쳐주니까 갑자기 없던 힘이 생겨서 야 <laughs> 이렇게 막 웃게 되니까 막 기운이 막 발끝에서부터 막 뜨거운 기운이 막 넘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누가 나, 나를 위해서 이렇게 말을 걸어주고 또 용기를 줄, 줄 때 나, 내가 살아있다는 생각이 예, 듭니다. 예, 이렇게 기운이 없, 없고 아무 어떤 생각이 없을 때 이렇게 나에게 용기를 주는 사람들, 지나가는 사람들이 모두가 친구가 되고 또 이렇게 말벗이 되어줄 수 있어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 천지를 창조해 주셔서 이렇게 나쁜 사람도 있지만 그 나쁜 사람도 나에게 어, 기쁨을 줄 수 있는 어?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 에, 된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사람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웃을 수 있다고 생각이 예, 들어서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내가 전에는 사람들 만나게 되면 내가 분노해서 상대방이 분노해서 막 덤벼들면 내가 화가 나서 내가 화가 나서 그 사람들과 마찰이 심했는데 지금은 그 분노하는 마음을 성령으로 다, 성령의 말씀으로 다 감싸면서 어떠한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을 때, 나쁜 환경에 처해 있을 때도 하나님 십자가를 붙들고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이 나, 이 세상을 이렇게 아름답게 창조해 주셔서 다양한 사람들과 어울려 살 수 있도록, 또 다양한 그, 어, 색깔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용기를 갖게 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에, 내가 불평하고 어, 불순종했던 것들이 나에게 축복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깨우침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laughs> 지금 학생들 막 옆에 주위에서 지나가는 학생들이 나를 보고 막 손짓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내가 기운을 받기 위해서 막 그 도망가면서 애들 초상권 때문에 막 도망가기 때문에 도망가는 사람들을 붙잡고 나, 나의 기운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막 웃고 어, 어, 그렇, 그렇습니다. 아까 학생 두 명이 막 막 사정없이 도망가면서 그 막 외쳐댔을 때 도망가더라도 나의 기운이 막 넘치는 것 같습니다. 화이팅을 외쳐주기 때문에. 에, 그래서 막 한번 웃을 수 있다는 것은 나한테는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렇게 큰 영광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날마다 이렇게 불평하고 찡그리고 화냈던 과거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뉘우침을 갖고 반성을 합니다. 회개하고 회개하지 못하면은 어떠한 어, 어떤 성취 동기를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날마다 회개하고 내, 내가 잘못했던 것들을 반성하고 고쳐나가면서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할렐루야 아멘 <laughs> 할렐루야 아멘. 야, 용기를 주기 위해서 지금 화이트 하, 할렐루야 아멘 한번 해줘라. 할렐루야 아멘 크게 좀 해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어, 너 찬송 잘하냐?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그 은혜 얻었네. 너 하나님 말씀 뭐 주-, 중요한 거 한, 한 가지만 얘기해 주면 안 될까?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예, 예. 여러 사람들이 들어서 감동을 줄 수 있는 말 한마디를 이 학생 한 분에게 듣겠습니다. 이 학생은 하나님을 믿은 지가 경력이 오래됐는데 나는 경력이 오래되지 않아서 내가 한 말씀을 듣기 위해서 학생이 인터뷰를 한번 그 얘기를 하나님 말씀을 비수에 꽂힐 수 있도록 여러 사람들이 감동을 받을 수 있도록 학생 한 분이 똑똑한 학생입니다. 똑똑한 굉장히 굉장히 똑똑한 학생입니다. 아니, 안경까지 꼈습니다. <laughs> 지금, 지금 체면 때문에 고개 숙이고 당당하지 못한 모습이 좀 부끄럽게 생각해야 되는데, 이렇게 학생 두 명이 있는데 지금 이, 이 자기 체면 때문에 고개를 숙이고 당당하지 못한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한 말씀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자기에게 가슴에 와 닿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말 한마디가 필요합니다. 나에게도 필요합니다. 내가 용기를 낼 수 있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지금 마귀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당당한 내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오늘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한, 한 말씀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하늘에서 뭐 지금 하나님께서 영적 산소를 마시라고 했는데 너희들은 어떤 생각으로 하나님을 믿게 됐는지 그, 그것을 간단하게 자기 그가 믿게 된 신앙 간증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믿는다는 것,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어떤 생각에서 이끌려서 지금 이렇게 열정을 보이고 있는지 지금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지금 말, 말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입에서, 입에서 서서히 말이 나오려고 지금 얘기를 폼을 잡고 있습니다. 지금 공중부양을 <laughs> 할 것 같은 그런, 네, 그런 생각을 <laughs> 아, 지금 학생들이, 저 학생들 두 명이 지금 있는데 지금 상당히 이렇게 그 신앙이 믿음이 굉장히 크, 큰 학생이라고 느껴집니다. 안경까지 끼, 끼고 또 한 학생은 파마까지 했습니다. 어, 어, 파마까지 해서 또 우바도 이게 우바도 가장 비싼 우바를 입었는데 이 학생 두 명이 친구 같습니다. 근데 지금 교회에서 지금 하나님 설교를 듣고 이렇게 나오는데 나와 마주쳐서 이렇게 웃어주고 또 기장 갈매기를 외쳐주니까 내 학생들에게 내가 또 그 어떠한 내가 에너지를 받게 돼서 하루를 살아가는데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마귀와 싸울 때 절대로 지지 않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싶습니다. 마귀 떼들이 너무 수없이 이렇게 밀려오고 하나님 말씀 속에서 마귀들과 싸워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학생 두 명이 지금 막 마귀떼들이 막 여기저기서 뒤에서 밀려오고 앞에서 밀려오고 뒷발차기 앞발차기 라이트 훅 레프트 훅을 날려서 마귀들에게 칠천팔 기 한 방을 때리겠다는 생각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이 학생들께서 지금 마귀들과 싸워서 쥐어뜯어라, 그냥 막 머리채 잡아 내려쳐라, 그냥 막 이 옆, 옆으로 뒤, 뒤로 막 달려든 거 옆발차기 앞발차기 그냥 올려치기 해서 당당히 물칠 수 있는 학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과 맞짱 떼서 이렇게 험난한 세상을 살아나가기 위해서는 메뚜기들아 꼴뚜기들아 우리도 당당하게 고개 숙여서 용기 있게 살아야 된다. 용기 있게. <laughs> 용기 있게 살아야 돼. 고개 숙이지 말고. 그래야 공부를 잘하는 거야. 마귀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하나님 성령이 있어야 뭐 공부를 잘하는 거지. 자기 생각대로 어떻게 공부를 잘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한번 이 얘기를 해봐. 무슨 하나님 말씀 없어? 그래, 그래서 알았어. 내가 그러면 나 혼자서 지어내서 내가 많이 알지 못하기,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나님 말씀이 말씀을 창조해서 만들어서 내가 더 풍성한 내 마음이 가난하지 않도록 영, 영혼이 심령이 메마르지 않으, 메마르면 고목나무가 쓰러듯이 이렇게 사람 마음도 이렇게 예, 말라서 이렇게 병들어서 곤충, 곤충들이 달라붙잖아. 마귀들은 다 이렇게 수없이 달라드는데 생각이 멈춰 있으면 썩, 썩는다. 이게 물이 물이 썩어가지고 흐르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마귀와 싸우기 위해서는 막 이야기를 해서 그냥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 말씀을 붙들고 무슨 말씀에 붙들지 않고 이렇게 살다가는 이게 세상이 너무 넓어서 마귀들 생각이 너무 크기 때문에 막 공격이 수없이 덤벼들기 때문에 학생들이 막 그 학생들이 이렇게 어려운 구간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어려운 구간에서 이렇게 하루를 말할 수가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 사명을 이렇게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함을 느낍니다. 진짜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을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무도 있고 또 이렇게 자연도 아름다운 세상을 이렇게 갖추고 있습니다. 하늘도 높게 푸르고 날아가는 새들도 자유를 향해서 높이 높이 날고 아무 걱정 없이 하나님이 주신 그 뜻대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모습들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래 아름다운 것을 느끼지 못하고 마음의 여유를 갖지 못하고 이렇게 막 망설이고 또 초조하고 불안감에 그 많은 세월을 시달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돌이켜보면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했을 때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기쁜 생각이 듭니다. 이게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하지 못하면 내가 사망이라는 것을 느낍니다. 마귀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마귀떼들이 막 몰려와서 나를 숨을 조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상 속에서 살면서 어떤 기쁨이 없다는 것은 이게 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너무 열심히 이렇게 생활 생존 경쟁에서 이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볼 때 나도 그 유튜버로서 그냥 열심히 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야 내가 어 이렇게 기가 죽지 않고 내가 고개 숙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안 되는 일이라도 작은 일이라도 찾아서 끝까지 내가 재미를 붙이고 열심히 할 때 이렇게 인터뷰를 한번 해주셔. 내가 아니 지금 저기서 인터뷰를 <laughs> 인터뷰를 이게 해야 되는데 이게 체면 때문에 인터뷰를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분께서는 고물 수집한 지가 되게 오래되시고 또 역사적인 산 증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쪽 이 동네에서 여기 사신 지도 오래되시고 또 성공하신 분입니다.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성공을 하신 거지 누가 누가 대신해서 이렇게 어 뭐 가만히 있으면 누가 뭘 갖다 주겠습니까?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천 원이 만 원이 되고 만 원이 십만 원이 되고 천만 원이 또 일억이 되고 일억이 십억이 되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분께서 티끌 모아 개미처럼 모아서 이렇게 많은 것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성공의 비결은 어디에 있다고 봅니까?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없어. 부지런히 돌아다녀야지. <laughs>
<laughs> 부지런히 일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어.
<laughs> 아니 그래서 어제는 아줌마가 두 분이 아줌마 혼자서 하셨는데
아예 몸이 아파서 안 댕겨.
아니 어제는 같이 다니시더만.
아예 어, 어쩌다 보면 이제 한 번씩 나오지.
예, 같이 다니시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마음의 평정 평안을 찾으셨잖아.
음,
평안을 찾, 찾고 그렇게 열심히 하시니까 그렇게 이제 물질적인 축복은 주셨지만 영적인 축복은 아직 못 받으셨잖아.
음.
그러니까 아줌마께서 지금 몸이 아프시다면 걱정이네. 하나님께서 다 치유해 주시기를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치유해 주기를 기도하면서 지금 아까 지금까지 얼마 벌었어?
얼마 못 받아.
그리고 오십 원이 내, 내렸다며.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천오백 원이라도 아니 지갑을 안 가져와. 어디 또 지갑을 놓고 왔냐? 여기 있다, 여기다. 아, 지갑을 지갑을 왜 놓고 와? 응? 그래서
내가, 어, 막걸리 값이라도 주니까 내가 다행이지.
엄청나.
아유, 고맙네. 막걸리 한 잔 먹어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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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형님이 고맙다고 하니까 당연히 어떤 놈은 더 달라고 지랄더라고.
예, 예,
막 쫓아와서 쫓아와서 손, 막 도망갔어.
예,
어떻게 노숙자들이 그게 대학교 나와도 그냥 담배 한 가치 달라. 가서 일해서 이렇게 이렇게 일해서 열심히 일해서 벌어야 되는데 그냥 한 방 때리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대학교를 나와도 그냥 일정한 직업 없이 공원에서 어철어철 하는 거야. 그래서 담배 한 가치가 얼마나 비싼데 그거 달라고 안 주니까 끝까지 따라와서 달라고 그러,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면 예, 갈게요.
예. 이제, 이제 빨리 가. 예.
그래서 막 사람들이 열심으로 하지 않고 자기 자신이 그 노력하지 않는데 그냥 뭘 바라면 되겠습니까? 그냥 바라지 말고, 어? 자기가 노력하지 않으면, 자기가 배가 고프면 그냥 배 고픈 대로 그렇게 고개를 숙이고 그냥 얌전히 있어야 되는데, 그 얌전치 못하고 자기 주장을 내세우고, 어? 그게 그, 그래서 누구를 위해서 막 민주화를 외치고 또 끼리끼리 뭉쳐다니고 깡패는 깡패끼리 뭉쳐다니고 정치인은 정치인끼리 그렇게 뭉쳐다니면서 아, 주장들을 말, 말들을 그냥 되지도 않는 얘기들을 에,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많은 혼선을 빚고 그게 내용 없는 깽가리 소리에 그냥 시끄럽다 이거예요. 가서 저렇게 그 바지를 주, 주면서 그냥 거시기처럼 개미, 개미처럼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니까 시간이 되니까 세월이 많이 흐르다 보니까 집도 사고 애들도 결혼해서 애들도 몇 명씩 낳고 또 이렇게 열심히 사니까 또 나름대로 이렇게 사회가 구, 그 사회 구성원으로서 그냥 놀지 않는, 않고 어, 자기 맡은 바 임무에 충실하면서 자기 맡은 바 임, 직업에 귀천이 없기 때문에 자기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이 세상을 살면서 아름답게 꾸며 나가야지. 막 도둑질하고 도둑질하고 막 싸우고 술 먹고 행패 부리고, 응? 내가 노래한다고 시끄럽다고 또 이 얘기를 하고 또 시비 걸고 그런, 그런 사람들이 그래 담배 한 가지 달라. 그래 내용 없는 깽가리야. 자기가 젊, 젊었으면 가서 땅이라도 파가지고 돈을 벌어가지고 예, 구걸 행위를 하면 안 되겠지. 저렇게 파지를 주워가지고 예, 단돈 오백 원이라도 벌어가지고 자기가 그 거시기해야 돼. 다 밥만 먹는 게 아니야. 다 저분도 저축을 해가지고 저축을 해가지고 다 집도 사고 아파트도 사고 그래, 그래, 그랬어. 평생을 저렇게 바지를 줬기 때문에 저 몸도 상당히 안 좋으신데도 부부간에 이렇게 하루 종일 저렇게 열심히 줍는다 이거야. 그러니까 남한테 손 벌리는 게 아니잖아. 내가 그래 감동받으니까 내가 천 원 줬어. 예? 천 원 줬다고. 감동받으니까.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내가 감동을 받잖아. 감동을 받아가지고 나도 열심으로 해야 되겠다. 어? 열심으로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잖아. 날마다 싸움만 하고 화만 내고 그러면 내가 좋은 생각이 떠오르지 않아. 나쁜 생각이 막 떠오르고 화가 나. 화가 나니까 막 찡그러니까 마귀떼들이 왜 이렇게 많이 근심 걱정들이 막 찾아와. 근심 걱정들이 찾아와서 내 마음을 괴롭게 해. 그래 저녁에 또 잠자리가 편치 않아. 이렇게 화내는 생각들이 있으면 마귀들의 생각들이, 내 마귀들이 몽땅 찾아와서 근심, 불안, 걱정들이 마음속에 꽉 차서 머릿속에 꽉 차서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 계속. 그래서 그런 생각이 떠오르지 않도록 에, 내 마음을 달래야 돼. 달래고 하나님 말씀, 아까 얘기해달라고 그랬더니 하나님 말씀이 기억이 안 난다고, 교회를 그렇게 다녔으면서도 기억이 안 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내가 내가 그 얘기들을 다 이렇게 그 교회 예배 시간에 내가 적은 거야. 예배 시간에. 에? 그 십자가에, 하나님 십자가의 공로로 어? 세상이 맑아졌다 이거야. 어? 세상이 어두웠던 생각들, 어두웠던 세상이 광명이 비친 거야. 응? 어두운 세상이 구름대처럼 어두운 세상이 하나님 광명으로 빛으로 전부 이게 어둠을 걷어낸 거야. 걷어내서 마음속에 어둠까지 다 걷어내야 돼. 근심 걱정들을 다 걷어내야 된다고. 하나님 말씀 성령으로 성령으로 전부 걷어내서 그냥 아름다운 생각이 그냥 꽃이 피어야 돼. 마음속에 꽃이 피어야 된다. 아름다운 생각들이 끝없이 떠올라야 돼. 막 그러니까 내가 감사한 마음이 끝없이 떠올라야 된다고. 감사한 마음. 이렇게 건강하게 살게 해주신 하나님, 또 이렇게 말을 잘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이 세상에서 전쟁이 없이 이렇게 평화스러운 나라에서 살게 해준 하나님, 뭐가 불평 불만이 그렇게 많아.
뭐가 그렇게 불평불만이 많냐고. 최고로 가난한 나라에서 이 십 대 그 선진국에 들어간 거예요. 짧은 시간에. 그렇게 기적을 일으킨 나라인데 근성이 있고 또 그런 행복지수가 왜 이렇게 낮아? 너무 빨리빨리 달리다 보니까 이렇게 남과 비교하다 보니까 행복지수가 너무 낮아진 거야. 그래서 자기 자신을 학대하고 괴롭혀서 자기 자신이 불행해진 거야 지금. 어, 불행해졌다고 자기 자신이 학대하기 때문에. 나도 그래. 그냥 내 자신을 너무 많이 학대해서 내가 가장 불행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금 생각해 보니까 다 축복을 너무 많이 주셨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뿐이야. 감사한 마음이 넘칠 때 기쁨이 오는 거야. 응? 그렇게 기쁨이 갑자기 오냐고. 그 아브라함과 이삭이 그렇게 믿음이 강했기 때문에 날마다 기쁜 생각이 많이 들어서 날마다 웃은 거야. 그래서 웃, 웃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난 거야. 찡그리고 있으면 어떻게 하나님이 자기 마음속에 오겠냐고. 다 나비들도 어, 벌들도 다 도망가지. 응? 그 꿀을 주지 않고 꾸정물만 던져놓고 간다고. 꾸정물만, 그 걱정 근심들만 몽땅 쓰레기들만 그냥 쓰레기들만 이렇게 주고 가기 때문에 그 쓰레기 속에서 막 파킨슨병이라든가 또 불치병들이 많이 차, 찾아오는 거야. 그래서 고통 속에 살다가 죽지도 않고 오래도록 살다가 죽어. 평균 수명이 늘었기 때문에 병이 들어도 그냥 금방 죽는 게 아니야. 그냥 오래 살아. 그리고 병원비가 되게 많이 드는 거야. 병원비가. 그, 그 살아있는 사람 가족까지 다 피해를 줘. 병원비 때문에. 돈 벌기는 상당히 어려운데 병원비는 상당히 비싸다 이거야. 그리고 끝, 끝없이 들어가기 때문에 낫진 않기 때문에 계속 그리고 고생하잖아. 병원에 가서 주사 한번 맞으면 아프잖아. 그냥 또 뭘 그냥 배를 째고 또 팔뚝을 그 째고 해서 다리를 막 고치고 하니까 그게 자꾸 면역력이 약해지는 거야. 그게 자연적인 게 좋지 자연적이지 않는 것은 다 불편한 거야. 그런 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건강할 때 하나님께 계속 영적 산소를 마셔서 마귀들을 혈관에 막혀있던 마귀들 전부 강선으로 내려쳐서 다 떨어내고 어, 또 이렇게 하나님 피로서 이렇게 혈관이 튼튼해지게끔 해야 된다고. 날마다 기도를 기도를 해서 그냥 자기가 막혔던 기운을 전부 떨어내야 돼.
에? 드러내야 된다고. 그리고 이게 자기가 막 기분이 안 좋다고 해서 마약을 먹고 술을 먹고 소리 지르고 남한테 피해주고 뭐 막 싸우고 그러면 그냥 기운이 자기 기운도 막힐 뿐만 아니라 상대방 기운도 그냥 막히게 하는 거야. 그 막히게 하지 않도록 우리가 막 기분이 좋아가지고 날마다 하나님께 웃으, 웃으면서 그 믿음이 커지, 커지도록 계속 그 성령을 만들어 가야 된다고. 성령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령이 그 마음속에 성령이 차고 넘쳐야 돼. 할머니 안녕하세요. 이렇게 찡그리면 안 돼. 아, <laughs> 이렇게 웃으셔야 돼. 그냥 막 남 빈정대면 안 되고 남 잘 되라고 칭찬을 많이 해야 돼. 할머니 오래 살수록 칭찬이 중요해. 막 빈정대 노인들이 날마다 빈정대는 얘기만 해. 어? 그러니까 좋지 않은 세상이 되는 거야. 다 세상이 어지러워. 다 웃자 웃자 웃어봐. 그냥 마스크 두 개 썼네. 아니 그래도 마스크 두 개 써거라. 아, 하나요? 너무 건강 염려증이 건강 염려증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오래 살기는 살아.
아, 오래 살아서 뭐해요?
아니 그래도 오래 사, 살 때까지 건강하고 또 행복해져야 되고 또 즐거워야 되잖아. 그리고 찡그리면 안 된다 이게야. 날마다 웃, 웃어야지. 화나는 일이 있더라도 웃어야 된다 이게야.
찡그리면 안 되죠.
근데 할머니 마스크 그 하얀 거 큰 거 쓰고 어떻게 웃냐고. 마스크 숨이 막히는데. 지금 코로나도 끝났는데.
아, 감기 들까요?
아이고 나 감기. 아이고 그래서 아줌마가 면역력이 약하네. 면역력이 상당히 약해. 조심스러우니까 그래. 몸을, 몸을 사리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병을 고쳐주시고 또 이렇게 모든 것을 맡기면은 다 이끌어 주신다 이거야. 시간이 안 간다 해서 막 하품을 하고 그냥 자기 자신을 학대하면 되겠냐고. 모든 시간 속에서 축복을 주시는데 축복을 받을 자세를 취하고 있어야지. 축복을 받을 자세. 자세를 취하고 있어야 되는데 자세가 안 돼 있는 거야. 축복을 받을 자세가 안 돼 있어. 뭐 때문에 축복을 받을 자세가 안 돼 있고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과 코드를 맞추지 않고 딴 생각, 마귀대로 생각 그냥 또, 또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어떻게 하면 사람을 못 살게 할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그냥 한, 한 대라도 때릴까, 그냥 그 생각만 분, 분노하는 생각들만 꽉 차 있는 거야. 꽉 차서 그 어떤 행복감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야. 천사들이 따라와서 자기 마음속에 자리 잡을 수가 없는 거야. 응? 여기, 여기 와서 이제 앉아서 또 이 얘기를 해야지. 감사합니다.